내 나이가 되니까 난 솔직히 결혼식 안 하고 싶어. 저도 뭐 여유 시간이 많이 없는 편이긴 하거든요. 뭐 매일 일하고 그래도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는 핑계는 최소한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거 봐, 시작이 중요하니까. 시작을 안 하니까 뭐 이러면 그냥 허송세월이 계속 간다니까. 네가 루이비통이 돼야지. 자꾸 루이비통의 노예가 되면 되겠어. 내가 정말 아끼는 사람이라면 꼭 그 얘기를 해주거든.
여기 어린 나이에 결혼을 꼭 하고 싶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결혼을 일찍 하고 싶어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어.
어릴 때부터도.
네, 맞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김종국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쉰 살이 다 되었는데도 아직 결혼을 하지 못했는데요. 아니, 그가 결혼에 대해 직접 하는 얘기를 듣다 보면 결혼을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넌 진짜 결혼을 어떻게?
내 나이가 되니까 나 솔직히 결혼식 안 하고 싶어. 아, 그 니네들이 한 명씩 결혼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나한테 얘기해줘 그러면.
아, 전 결혼을 하고 싶어요, 저는.
아, 그래? 넌 하고 싶어?
네.
왜 하고 싶니?
그 좋은 모습들만 봤어.
아,
넌 좋은 모습들만 봤어? 네.
빨리 해라 하는 친구들이 있고 그냥 뭐 알아서 하겠지가 있고 하나는 네가 부러워가 있어요.
정확해요. 정확하고.
이렇게 점점 결혼을 안 하고 나이가 들다 보니 이제는 예쁜 여자를 봐도 설레는 감정이 없어졌을 정도라고 하죠.
아직 뭐 연애 서프는 좀 남아있는 느낌이에요?
조금 예전 같지는 않죠. 아무래도. 아무리 뭐 예쁜 게스트가 나오든 그러니까 아예 없죠, 그런 감정.
그리고 그는 무엇보다도 결혼을 안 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한 가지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운동 때문이었습니다.
아직까지 미우새를 탈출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결혼할 마음이 있는데 아 내가 이렇게 운동하고 이런 것들을 어떤 여자가 받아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어.
그것도 있어요. 크더라고요. 그리고 매번 이제 좀 연애를 하면 어쩔 수 없이 늘 그것 때문에 싸우긴 해요. 운동이 좋아, 내가 좋아. 그 말도 안 되는 질문. 네가 더 좋아가 듣고 싶나 봐요.
어, 어, 그럼.
근데 그건 진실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활 대부분을 차지하는 운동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결혼보다는 자신의 삶인 운동을 택한 것이었죠. 아니, 운동하면서 결혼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유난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김종국은 운동과 결혼을 둘 다 신경 쓰기는 힘들 정도로 운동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똑같이 뭐 맨날 운동하고. 아니, 운동하고 바로 왔어 지금. 시간이 되게 중요해. 내가 하는 만큼 다 못 채우면 이게. 그리고 좀, 좀, 좀 이따가 또 저 바로 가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한 번 더 하게.
또 좋아하는
저 진짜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무슨 맛인데 형?
글쎄, 약간 약간 딸기맛? 어때? 어, 맛있지?
근데 맛있다고 표현하는 건 진짜 너무 특이하다.
그러니까.
운동 관련된 명언이 많은데 헬스클럽은 클럽보다 더 즐거운 곳이다. 운동할 때 힘이 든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다. 운동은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왜 인생을 사진 한 장에 거는 건가? 이거 그 바프에 관한 얘기 아니에요? 이거?
그랬죠. 아무래도 사실 바디 프로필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물론 뭐 동기부여를 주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그걸 위해서 좀 짧은 시간 안에 그렇게 막 몸을 만들다 보면 이제 건강도 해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또 그거 찍고 나면 또 폭식하고 다시 돌아가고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이, 삼 년 정도 텀을 두고 이, 삼 년 이후에 나머지 인생을 위해 살아라. 인생은 동영상인데 왜 사진 한 장에 그걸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를 한 거지.
아무리 그래도 너무 과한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집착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종국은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다면 그것이 우선이 되어야 하고 그것을 꼭 지켜야 되며 좋아하는 게 없다면 무조건 하나는 만들어야 한다는 철학을 갖고 있었죠. 좋아하는 것 하나 없이 인생을 살아간다는 건 곧 희망도 재미도 없이 좀비처럼 살아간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말 아끼는 사람이라면 꼭 그 얘기를 해주거든. 운동이 아니어도 돼. 자기가 막 너무 좋아하는 거 한 가지는 꼭 있었으면 좋겠어. 아, 그래야 되게 오래 갈 수 있어. 건강하게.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어, 좋아.
선배님한테. 가끔 어. 저도 이, 이쪽 생활을 하다 보니까 가끔 그 괴리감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어. 어떤 거, 어떤 거?
그냥 활동할 때 제 모습이랑 쉴 때 제 모습이랑.
어. 아, 그래.
그러니까 쉬면 뭘 어떻게 해야 잘 쉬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맞아. 이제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되게 진짜 많이 해주거든. 그러니까 너의 개인적인 너의 인생, 너라는 사람에 대한 그 삶을 무조건 거기에 집중해야 돼.
음.
그냥 일과 너의 그 연예인과 가수로서의 그 삶은 어쨌든 그게 너의 죽을 때까지 너의 삶이 되기는 힘들어 사실. 확률적으로는. 어쨌든 너가 너 자체의 삶이 건강해야 그래야 나머지도 네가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너라는 사람 자체가 행복해야 돼.
그래? 근데 난 좋아하는 게 없는데? 그런 걸 찾을 여유도 없고 살다 보면 언젠간 생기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김종국은 모든 것이 다 핑계일 뿐이라고 말하죠.
저도 뭐 여유 시간이 많이 없는 편이긴 하거든요. 뭐 매일 일하고 그래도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는 핑계는 최소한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든 짬을 내고 만들어서 마음가짐의 문제입니다. 너 시작했어 안 했어?
안 했습니다.
그거 봐. 시작이 중요하니까. 시작을 안 하니까 이러면 그냥 허송세월이 계속 간다니까. 너가 봐봐. 갑자기 어느 감독이나 어디서 좋은 시나리오가 들어왔는데 헐리우드야. 근데 말을 못해. 그럼 그 기회는 네 게 아니야. 딴 사람한테 넘어가게 돼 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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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네가 영어를 잘해. 공부 열심히 했어.
그럼.
근데 딱 그 기회가 왔어. 그럼 네가 어? 네 거야 그냥. 그래 안 그래? 운동도 마찬가지야.
운동, 운동도 똑같은.
요즘 도박, 마약, 명품 등등 세상이 많이 시끄럽습니다. 사람들은 더 행복해지기 위해선 더 크고 많은 자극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크고 많은 자극은 행복이 아닌 쾌락을 일으키고 쾌락과 행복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쾌락은 장기적으로 사람을 공허하게 만들지만 행복은 장기적으로 사람을 꽉 채워줍니다. 쾌락이 큰 것으로부터 얻어진다면 행복은 사소한 것으로부터 얻어지는 것입니다. 김종국 또한 운동이라는 것 하나만으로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사소한 것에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항상 작은 것에도 감사하려는 태도를 가지도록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뭐 먹고 싶을 때 밥값을 걱정하지 않고 삽니다. 그것만으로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오.
사람들은 아유 저럴 바에 연예인 비해. 그래도 저는 감사하고 삽니다. 바지 어디 건데? 메이커지? 루이비통.
왜 사냐 그걸.
아니 근데 예뻤어.
네가 루이비통이 돼야지. 자꾸 루이비통의 노예가 되면 되겠어.
샤넬 운동화 신고 왔는데?
너는 그런 걸 왜 이렇게 신경 쓰는 거야? 결국 아무것도 아니잖아. 너 때문에 내가 삼만 원짜리 선글라스 하나 산 거 아니야.
제일 행복한.
저는 사람의 마음이 그릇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가지지 못한 것에 자꾸 욕심내는 사람의 마음은 구멍이 난 그릇과 같습니다. 원하는 걸 채우면 구멍 밑으로 빠져나가서 텅 비어버리고, 원하는 걸 다시 채워도 구멍으로 또 빠져나가서 다시 텅 비어버립니다. 원하는 모든 걸 얻어도 영원히 공허한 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반면 항상 작은 것에도 감사하려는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의 마음은 구멍 없는 단단한 그릇과 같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걸 채워 넣어도 점점 쌓여가 언젠간 그릇이 풍부하게 가득 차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단단한 마음의 그릇을 가진 김종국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영향을 얻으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